오늘은 깔끔한 이별을 위한 8가지 조언에 대해 이야기 나누고자 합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에게 연인과의 이별은 쉽지 않은 과정입니다. 특히 감정이 격해지면 끝을 보기가 더 어려워질 수 있죠. 온갖 일을 겪고 난 후에 한때 사랑했던 사람과 헤어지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하지만 서로를 배려하고 건강한 방식으로 관계를 정리한다면 이는 치유의 과정이자 긍정적인 성장의 계기가 될 수 있습니다. 이별의 과정에서는 자신의 내적 세계뿐 아니라 상대방의 감정도 함께 다뤄야 합니다. 나에게 너무나 중요했던 사람이라면 가능한 한 상처가 되지 않도록 적절한 말과 행동을 해야 하죠. 그래야 상황이 잘 해결될 것이라는 어느 정도의 확신을 가질 수 있습니다. 관계를 정리하고 난 뒤 두 사람 모두 앞으로 나아가 각자의 길을 찾을 수 있도록 다음의 8가지 조언을 참고해 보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 이별을 위한 완벽한 순간을 기다리지 맙시다. 이별을 고할 때 완벽한 타이밍이 있을 거라 생각하며 관계 정리를 미루는 분들이 계신데요. 사실 관계를 정리하기에 완벽한 순간이란 없습니다. 그러니 시간을 끌지 말고 더 이상 관계 유지가 무의미하다고 느껴질 때 빠르게 결단을 내리는 게 좋습니다. 우선 함께 미래에 대한 계획을 세우지 마세요. 이는 마음의 준비를 하는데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누군가의 허락을 받거나 더 나은 사람이 되어야만 이별할 수 있다고 생각하지 마세요. 관계를 유지하고 싶지 않다는 것 자체가 충분한 이유가 됩니다. 자신의 결정과 선한 의도를 믿으세요. 두 번째, 이별의 말을 전하기 위한 장소를 준비합시다. 충분한 대화를 나눌 수 있는 조용한 공간을 찾아야 해요. 주의를 산만하게 하거나 스트레스를 유발하는 장소는 피하는 게 좋습니다. 다른 사람의 시선을 의식하지 않고 편안하게 대화할 수 있는 곳을 선택하세요. 세 번째, 상대방의 장점을 언급합시다. 진심은 모든 대화의 핵심이에요. 특히 이별의 순간에는 훨씬 더 중요하죠. 진심 어린 태도와 함께 관계에 좋았던 점을 떠올려 보세요. 그리고 한때 사랑했던 연인에게 감사함을 표현하고 진심으로 그 사람을 생각했음을 전하세요. 네 번째, 직접 만나서 얘기합시다. 요즘은 디지털 매체로 쉽게 소통할 수 있지만 중요한 순간만큼은 직접 만나 얼굴을 보며 대화하는 게 좋아요. 마지막 순간까지 상대를 존중하는 자세로 최선을 다하세요. 혹시 제대로 말을 못할까 걱정된다면 종이에 먼저 적어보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다섯 번째, 명확하게 의사를 전달합시다. 때론 명확한 말을 하지 않아도 이별의 뜻이 전달될 거라 생각하는 분들이 계신데요. 하지만 그럴 경우 한쪽은 이별의 의미를 알았어도 다른 한쪽은 혼란스러울 수 있어요. 그러니 헤어지자, 연인 관계를 끝내자와 같이 분명한 말로 뜻을 전하세요.
여섯 번째, 비교는 하지 맙시다. 아무리 최악의 연애였어도 상대방을 다른 사람과 비교하는 건 좋지 않아요. 그건 감정만 상하게 할 뿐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잘 안 풀렸을 뿐 두 사람 모두 노력했고 좋은 순간도 있었음을 기억하세요. 새로운 사람을 만나고 있다면 그 사실을 들먹이며 상대의 감정을 건드리지 마시고요. 일곱 번째, 책임감을 갖고 비난은 하지 맙시다. 관계는 두 사람이 함께 만들어가는 거예요. 서로 간에 벌어진 일에 대해 함께 책임져야 합니다. 그러니 이별을 말한 상대를 비난하는 건 현명하지 않아요. 우리에겐 누군가에게 벌을 줄 이유가 없습니다. 여덟 번째, 심호흡을 합시다. 이별의 순간에는 다양한 감정이 교차하는 게 당연해요. 상대의 말에 상처받을 수도 있죠. 그럴 땐 잠시 숨을 고르세요. 밖에 나가 걷거나 수평선을 바라보며 마음을 가라앉히는 것도 좋습니다. 지금까지 깔끔한 이별을 위한 8가지 조언을 살펴봤는데요. 쉽지 않은 과정이지만 서로를 배려하는 마음으로 잘 헤쳐나가시길 바랍니다. 지금은 힘들어도 언젠가는 웃으며 떠올릴 수 있는 추억이 될 거예요. 그럼 이별을 겪은 후의 마음가짐에 대해서도 조금 더 이야기 나누면 좋을 것 같네요. 이별 후에는 슬픔과 외로움, 분노 등 복잡한 감정이 밀려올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감정들을 피하거나 억누르기보다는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것이 중요해요. 감정을 인정하고 표현하면서 자연스럽게 흘려보내는 거죠. 울고 싶을 땐 마음껏 울어도 괜찮습니다. 그리고 자신에게 집중하는 시간을 가져보세요. 관계에 매달려 있던 에너지를 이제 나 자신에게 쏟아보는 거예요. 그동안 미뤄뒀던 일이나 취미 생활을 하면서 삶의 균형을 되찾아 가시길 바랍니다. 무엇보다 자신을 사랑하고 존중하는 법을 배우세요. 스스로를 든든한 울타리처럼 지켜주는 사람이 바로 나 자신임을 잊지 마시고요. 주변의 도움도 적극적으로 받아들이세요. 가족이나 친구에게 마음을 열고 이야기를 나누다 보면 어느새 마음의 짐들이 가벼워질 거예요. 도움이 필요하다면 주저없이 손을 내밀고 또 다른 누군가에겐 당신이 힘이 되어주세요. 우리는 혼자가 아니라는 걸 잊지 말아야 해요. 아픈 만큼 성장할 수 있다는 말 들어보셨나요? 이별의 아픔은 우리를 한층 더 성장시키는 원동력이 됩니다. 자신과 타인을 깊이 이해하게 되고 새로운 사랑을 향해 나아갈 힘을 얻게 되죠. 비록 지금은 힘들지만 언젠가 이 시간을 떠올리며 미소 지을 날이 올 거예요. 새로운 사랑의 기회가 왔을 때 과거에 얽매이지 마세요. 모든 만남은 새로운 시작이에요. 이전의 상처가 발목을 잡는다면 좀 더 시간을 가지고 마음의 준비를 하는 게 좋겠죠. 하지만 언젠가는 다시 시작해야 합니다. 그 사람도 나도 과거와는 다른 사람일 테니까요. 사랑은 우리 삶에 깊은 의미를 부여하는 가장 큰 축복 중 하나예요.
지금의 이별이 끝이 아닌 새로운 행복의 시작임을 믿으세요. 언젠가 느긋한 마음으로 지나온 날들을 돌아볼 때 모든 것이 소중한 경험이었음을 깨닫게 될 거예요. 숨가쁘게 달려온 당신에게 이제는 온전히 나를 위한 시간을 가져보는 건 어떨까요? 오늘 나눈 이야기가 힘든 시간을 보내고 계신 분들에게 작은 위로와 응원이 되길 바랍니다. 떠나간 사람을 그리워하되 자신을 잃지 말고 아파하되 그 아픔조차 사랑할 줄 아는 당신이 되길 응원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깔끔하고 아름다운 이별을 위한 조언과 이별 후의 마음가짐에 대해 알아봤습니다.